오늘 본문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한 가지를 명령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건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근데 아버지께서 하신 약속이 무엇일까요? 성령님입니다. 예수님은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흥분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어요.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성령 이야기를 하세요. 근데 제자들은 이스라엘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은 왜 이렇게 엉뚱한 질문을 한 것일까? 관심이 다른 데 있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의 관심은 오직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이 회복하는 거예요. 로마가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살아나는 것이 그들의 관심사, 유일한 관심사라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이 오시긴 오셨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고 메시아라는 건 알지만 상황은 바뀌지 않고 어려운 현실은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도 이번엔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이 오신다고 합니다. 너무 구체적이잖아요. 도적같이 임한다, 이런 애매한 말 듣다가 몇 날이 못 되어 오신다고 하세요. 당연히 흥분이 되죠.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나 보다. 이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하나 보다. 제자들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들뜬 제자들에게 찬물을 끼얹습니다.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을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마지막 때를 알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집중하고 알아야 할 것은 마지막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마지막 때가 아니라 성령을 받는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을까요? 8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8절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하시면 무엇을 받습니까? 권능을 받아요. 권능을 받으면 무엇이 됩니까? 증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 성령이라는 겁니다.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는 것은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역은 우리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 우리의 경험, 우리의 탤런트, 우리의 강점 가지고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받고 성령이 주시는 권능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성령님이 권능을 왜 주셨냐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뭐냐는 겁니다. 사역 감당하라고 주신 걸까요? 물론 그것도 맞죠. 그런데 가장 큰 이유는 증인 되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우리에게 권능을 주신 거예요. J.D. 그리어 목사님이 쓴 Jesus Continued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목사님이 설교 중에 교인 10명을 강단으로 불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소방차와 관련된 역할들을 맡겼습니다. 어떤 사람은 운전하는 역할을, 어떤 사람은 사이렌을 통제하는 역할을, 어떤 사람은 호스를 드는 역할을 맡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사람들은 자신들의 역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운전하는 역할입니다. 저는 사이렌을 통제하는 역할입니다. 저는 호스를 드는 역할입니다. 그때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다 틀렸습니다. 여러분의 목적은 모두 불을 끄는 겁니다. 각자 역할은 다르지만 여러분들의 목적과 사명은 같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마음에 찔림이 있었습니다. 큰 도전을 받았고 제 사역을 돌아보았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다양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1대1 양육자로, 교사로, DMT, 알파 기도학교, 또 선교부, 남선교회, 여선교회, 다양한 양육 프로그램과 부서에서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모두 귀한 사역들이고 사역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런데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그 사역을 감당하십니까? 친한 사람이 도와달라고 하십니까? 친한 권사님이 국장님이 돼서 좀 도와줘 하니까 도와주십니까? 권사나 직분 받으려면 해야 된다고 해서 하십니까? 힘들게 교육생으로 훈련 받았는데 수료자는 무조건 스텝으로 섬겨야 된다고 해서 억지로 섬기십니까? 이유는 다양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목적은 하나라는 겁니다. 이유는 다양해도 목적은 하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증인이 되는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증인으로 살아야 할까요? 교회 안에서 사명을 감당하며 증인으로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만 증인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밖으로, 도시로 나가라는 겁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지역이 점점 확장이 되죠. 근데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시작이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뒤에 집중하고 뒤에서 은혜 받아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그럽니다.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져서 선교 가겠다고, 아프리카 가겠다고, 남미 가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성령님이 보내시면 가야죠. 복음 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먼저 증인돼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우리가 있는 곳, 우리가 속한 곳, 우리의 일상이 있는 곳, 가정, 직장, 교회, 교구, 셀, 여기에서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상적이고 낭만적인 낯선 땅이 아니라 반복되고 지루하고 날 힘들게 하는 일상에서 먼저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먼 땅 끝이 아니라 내 손이 닿는 손끝이 닿는 곳, 내 발끝이 닿는 곳에서 증인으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서 증인으로 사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왜 힘들까요? 나를 잘 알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고향에서 배척받은 이유가 뭔가요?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너무 잘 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전도하기 힘든 사람이 누굽니까? 남편하고 자녀 아닌가요? 나를 너무 잘 아니까 힘든 거예요. 그래서 가끔 깐족되잖아요. 어느 날 엄마가 잘해주면 평상시에는 화내다가 갑자기 사랑한다 그러고 고맙다 그러고 맛있는 음식 해주고 그러면 자녀가 그런데요. 엄마 왜 그래? 아, 어머니 학교 하는구나. 아, 이거 숙제야? 내가 얼마나 가나 볼게. 화이팅! 이런답니다. 그러면 속에서 불이 나죠. 성령의 불이 아니라 열불이 나는 겁니다. 나를 잘 아는 곳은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자녀에게 교회 가자 그러면 안 갑니다. 말보다 잘 먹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돈입니다.
누구를 닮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부모 둘 중에 하나는 닮았을 겁니다. 무엇을 사준다고 하면 교회 올까 말까 고민합니다. PC방 갈 돈은 줘야 교회를 오려고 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스마트폰도 뺏어버리고 싶고 컴퓨터도 던져버리고 싶고 인터넷 선을 뽑아버리고 싶지만 오히려 부탁하면서 교회 가자고 합니다. 이런 마음도 듭니다. 내가 이러면서까지 내 자식을 교회 데려와야 하나? 지 좋으라고 하는 거지 나 좋으라고 하는 건가? 하지만 선교 헌금 한다는 마음으로 아이에게 용돈도 주고 온 김에 성령님이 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데 어떻게 우리가 가족을 구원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내 일상에서 증인으로 살 수 있을까요? 나에 대해 너무 잘 아는 이곳에서 어떻게 예수를 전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두려워서 숨어있던 제자들이 180도 변해서 세상에 나가 증인으로 살더라고요. 예수님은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멋진 명령을 하신 다음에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제자들은 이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고 머릿속에서 떠올립니다. 인자한 모습으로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모습, 옆에서 천군 천사들이 경호하고 나팔을 부는 모습, 제자들은 밑에서 경외하면서 예수님의 승천을 바라보는 모습, 멋진 그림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말씀을 읽어보면 상황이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자들이 굉장히 당황해합니다. 이게 뭔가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너네 지금 뭐 하냐는 겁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인데 왜 멍 때리고 있냐는 겁니다. 왜 세상 다 망한 것처럼 너네 지금 혼이 빠져서 있냐는 겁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이해가 됩니다. 제가 제자라면 기분이 어떨까 일주일 동안 묵묵히 생각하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눈을 감고 일주일 동안 생각을 하는데 이상하게 이 노래가 떠오르더라고요. 적절한 예 같진 않은데 아마 공감이 되실 겁니다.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제자들의 마음은 어려웠습니다. 예수님은 가셨지, 성령님은 아직 안 오셨지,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는 제자더라고요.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14절은 이렇게 말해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였는데 다른 것 하지 않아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약속은 알지만 상황과 마음이 힘들 때 우린 어떻게 해야 하는가? 마음을 모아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모여서 회의도 해야 됩니다. 생각도 해야 됩니다. 방법도 강구해야 합니다. 세상의 방법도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기도에 응답하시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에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십니다. 성령님은 주님만 바라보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성령님은 불길 같은 성신이요, 순복음 박수치면서 빠른 비트로 무한 반복한다고 해서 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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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런다고 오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임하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기도한다고 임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가 성령님을 임하시게 하는 조건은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과 의지와 생각 가지고 우리의 행위 가지고 응답을 받을 순 없습니다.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간절함과 전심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반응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기도할 때 성령님이 하늘에서 임하셨잖아요. 불로 임하시고 바람으로 임하셨잖아요. 어디서 임하셨습니까? 하늘로부터 임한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불은 세상의 불과 다릅니다. 세상의 불은 사람을 다치게 합니다. 하지만 성령의 불은 사람을 살립니다. 2주 전에 틴즈파이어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목사님 몇 분이 위문을 가셨다는 거예요. 저는 1대1 양육 때문에 바빠서 못 갔는데 그때 송하선 목사님, 배영선 목사님, 방세희 목사님, 여러 목사님들이 위문을 갔대요. 그때 배영선 목사님이 대표로 기도해 주셨답니다. 아주 뜨겁게 기도해 주셨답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이들의 가슴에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날 저녁에 불이 임했답니다. 옆집에요. 아이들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그 옆집에 불이 났답니다. 그래서 소방차가 오고 난리가 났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목사님들이 배 목사님의 기도가 잘못된 거 아니냐고, 성령님이 잘못 임하신 건 아니냐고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 세상의 불은 사람을 다치게 하고 재산을 피해를 주지만 성령의 불은 사람을 살리는 거야. 성령님은 살리시는 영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살리시는 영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의 모습이 있습니다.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기억하기 싫은 과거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가 회개할 때 죄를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상처가 회복이 됩니다. 꺼져가던 불씨 같던 신앙이 뜨거운 불길로 변하게 됩니다. 상처가 흉터로 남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인하여 회복되는 증거가 되고 성령님이 임하셨다는 흔적이 되는 겁니다. 걱정과 근심이 떠나가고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사람이 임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님이 임하셔서 치유되고 회복되고 살아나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제자들을 보세요. 성령이 임하니까 완전히 변했습니다. 두렵고 떨려하던 제자들이, 안에서만 기도하던 제자들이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던 베드로가 갑자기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내가 그 증인이다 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더 이상 유대인들 눈치 안 봅니다. 성전에 가서도 기적을 행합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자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현실은 그대로라는 겁니다. 아직 헤롯 살아있고 로마는 강합니다. 핍박과 박해는 존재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아무리 기적을 행해도 세상은 꿈쩍하지 않습니다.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자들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더 이상 세상의 변화가 아닙니다. 세상이 변하지 않아도 좋은 거예요. 그들의 관심은 오직 하나, 세상 속에서 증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제자들은 세상의 소리보다 예수님의 말씀과 명령에 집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전에 뭐라고 하셨나요? 가서 제자 삼으라. 온 땅에서 증인이 되어라. 가라는 거예요. 세상으로 가라는 겁니다. 가서 제자 삼고 증인 되라는 거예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겁니다. 교회 안이 아니라 세상에서 짠맛을 내라는 겁니다. 어둠 속에서 빛이 되라는 겁니다. 그때 옆을 보라는 거예요.
그 옆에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명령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세상에서 증인으로 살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다시 교회로, 다시 예배로. 다시 교회에서 예배 드리자는 겁니다. 예전의 모습을 회복하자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교회 모여서 예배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끝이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에서 힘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금과 은이 없어서 그럴까요? 금과 은은 많습니다. 하지만 세상 속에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증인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내가 그 증인이다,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예배 후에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우리의 일상, 가정, 회사, 직장, 사업장, 그곳으로 돌아갑니다. 그곳에서 성령의 권능으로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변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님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은 성전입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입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가슴마다 선교지이고 그리스도가 있는 가슴마다 선교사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세상으로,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